뒤들어보더라도 안 점치게.
한 모만 나면 되는데.
어.
요게 걱정하지 말라.
응.
치지 말라.
개만 하라 개만.
아니 이게 내
여기
개 개가 최고야.
야,
나불나불
개 개만 해도 좋다.
야, 어, 그럼 자, 다행이네.
어, 개 좋았다. 개 좋아. 개 좋아. 뭐가
아주 아슬아슬하더라
아유.
아 우리 뭐 뭐 할까?
불안해 못.
아.
불안해 못 하라. 아 진짜.
어서 오삼.
야, 이리 와, 저쪽에 앞, 아작이 사보라, 한번.
고, 고기 많이 안 먹는다.
야 여기 체인지해라 체인지.
맛있게 말라서.
야, 무사 영민 시끄답인디?
어, 뭐 하나 하자. 뭐 하나 하자. 뭐 하나.
시켜주죠.
뭐 하나.
뭐?
영민이, 무사
영미 뭐?
완 완투기.
시끄럽
뭐 하나 하자.
나가신 것이야.
아이고, 모임 돌아가네.
영민이가 나타나가지고.
영민아, 너 태어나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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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아니, 뭐니?
그 말이.
이리 줘 빨리.
어.
야, 그 가볼라게, 어, 그래,
어 그거 봐라.
아니, 아니.
가볼라게. 저 바쁜 거다, 이 튀기는.
그거 봐라.
바쁜 것도, 아니, 저, 저, 저,
야, 무사 깜짝이 또 그거 다 잡더라.
아니 앞에 거 봐라.
뭐?
앞에 가고 막 가볼라게.
어 앞에 거 봐라.
어, 인자가 뭘 자섭죠, 영보나.
이걸로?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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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와 이런.
소라 났어.
야, 저거 무슨 가시냐라.
나갈 거 아니야 아니 너?
또 수다래, 두 개나.
저 수시가.
아니 이거 나갈 거.
김저번.
세게 듣게 나
좋아, 좋아, 아주 잘했어.
예.
올려, 올려.
일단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예.
야.
아, 아니.
뭐야, 뭐야,
뭘로?
아니요.
뭐, 뭐.
나도 더
아니 아니면 이거
아, 됐어, 됐어,
몰랐어.
여기 여기 가야
어냐
됐어, 됐어, 됐어.
돼.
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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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냐.
아, 됐어.
아니
아까 쫓아갔어.
뭐,
가가.
이거야 이거.
어, 어.
아이고.
맞아, 맞아. 이거 맞다.
아니 저 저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이게 맞아.
뭘 그게 맞아?
이거 쫓았고, 이거 쫓았고.
수명아 동해야 아니 앞뒤로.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저거 맞아?
아 이렇게 쫓아가 이게
어.
아니야.
이렇게 쫓아가고 이렇게 쫓아가고 해야지.
야, 시끄럽다. 야, 과자 까면 저 잡아야지, 왜 저리
아이고 진짜. 야 관장 가가. 아이고 나
가만 있어봐. 아까 이거에서
아 이게 이거.
나 우리 편 아니야 나는.
여기서 아니 처음 뭘 어디서부터냐?
에이, 뭐, 못방이 시간하게.
야, 영, 영 갈 거냐?
야, 야, 너 가만히 있다네.
빵, 빵.
써, 써달라는 대로만 써볼라, 이거. 자, 저, 수캐만 써, 수캐만.
저기 봐. 수, 수태만
아, 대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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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수.
수,
보람시한가?
예.
태.
그게 뭐 보람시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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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이렇게 쫓아가야지.
아니, 아니, 일로 쫓으라고, 임사.
어 그래 아 그게
아, 되는 거. 거
야,
이거 이거
아니, 저 넘어오지 못하는 거.
야, 너랑 세게 붙어라.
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아, 대책에
아까.
아이고, 뭐, 이거 몇 시간
야,
아이고.
시간이니?
얘라.
애가 수토라 나눠 그래, 그거.
이걸 쫓아가야지 이걸.
아니, 절로 쫓아야 할 건데.
어 이렇게 쫓아가야지.
야, 너는 암태하냐 암태. 꽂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쫓아가야 돼.
알았어.
야,
알아.
꽂히는 거.
암텔라 패개지.
아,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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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알아, 알아.
일러까지 무거운 밑에 놓아.
어.
오라이, 오라이.
잘했어.
얼 잘했죠.
잘했어.
어디를 깎아?
얘기해보라.
박아, 박아, 박아.
어디 박아?
박아.
어디를 박아?
내기. 이거 박아지
어디를 박아?
걸, 걸박아, 걸박아. 수병아, 우리는 이 개만.
아니, 박으라고.
야, 우리 개, 하나짜리 박으래.
됐어.
개 놔두면 좋게, 개.
낭만 말라, 낭만.
응, 낭만 말고 개.
너, 너무 하나짜리 박으려고 하는데.
거다. 세게 던지지.
아니, 너는 불안해 못 던지더라.
아, 아무것도 좋다게.
세게 던지면 낙형이고.
어, 가운데를 솔직히, 가운데를 솔직히 이렇게 하면.
솔직히 안 넘어간다.
솔직히.
다, 다 박아볼라게.
어, 토, 토. 아유, 아이,
아,
목방 뭐라니, 목방.
아니, 글로 가면, 지- 아, 일로 강 말라.
응, 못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 놓고 이거 가야 돼.
어, 어, 그거 그렇지, 그렇게. 어.
응, 그렇게 해야 돼.
저거 저 언제가 넘어올 거야.
경이야. 어, 너무.
아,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 내버려 내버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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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버려.
저거 너무, 너무 아니.
도, 아니야, 도부터, 도부터.
야.
이거 안 간다고
됐어.
야,
됐어.
그러면.
아,
누가
아, 도부지라게.
됐어.
야, 인자, 저, 저, 정수기 함서.
야, 나온다고, 나와, 나온다고.
정수감자. 먹을 거 주라.
에이, 도부지야지.
정수기 함서.
뭐 하나 하자?
목해, 목해 다 잡아.
뭐 하나 하자, 뭐 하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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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까 도부지라고.
자, 정, 정수기 하죠.
양이.
어.
정수가 정수가
아이고 수고했죠.
이까 먹어라 이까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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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조심하라.
어휴, 아우 덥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입이 입 입이 입이
앞뒤로, 어, 앞뒤로 벌리라.
야, 그래 가지냐 이거 대결했어?
나 죽, 우선 죽 먹는 거야.
아 여기서 여기
여기가 니
이내 거리에선
여기서 아 진짜
예배라? 어디?
이래 그리고 저래 그리고 간에
예배라? 어디가?
여기저기서 요거만
어디가?
불쌍하다.
돋보더라?
야 동순아, 뭐, 막 해결은 찍으려고
아, 진짜 별거, 아, 지네 볼만 무리여?
7, 8시간 차 타고 그냥 막
잡아불어. 야, 뭐 해볼라 해. 확 잡아, 다 잡아버려.
아, 나는 안 돼.
저 맥, 맥주병들.
아유, 목 아파. 아유, 아유, 목 아파.
천천히 된다, 천천히. 아, 잘했죠?
얘기 말자.
예,
자, 자, 앞에 나오고, 앞에 나오고. 어, 어.
술만 안 하면 돼. 아, 저, 방만 안 하면 돼.
야, 뒤로 돌아.
어? 저거 한 장만 안 하면 돼요.
다 먹어.
아, 근데 저 포도 다 먹어.
저기 한
아니 있어 잠깐만.
어번 가면이 뒤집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야.
오늘 오늘 저걸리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돌아야지.
좋아. 포도니 멀리 주라고.
우리 막 그래,
돌아야 되는 거야.
저 돌아야 될
친구들 윷놀이 하고 있습니다.
어, 다리 돌아야 될 거 중에.
내가 무슨 낭만하고 바쁘다.
아, 주평아 갈 길이 먼저예요.
아이고, 그, 돌아가자는 거.
어쩔 거야?
지금 막.
너네 사경으로
나 여행
이 사람 이 안에 여기 나갔어.
이모름이 이렇게 가지 아니고 돌아야 돼.
돌아야 되는 거야.
아, 관계없어.
야, 너희 땡 말고 우리 알아.
이것도 쳐야지.
그래, 그게 너 지진 법 지진 어.
내 울라게 알아 이게. 야, 나 죽으면 안 먹어.
돈, 돈도 싫어서 지가 잘해야지,
아유,
비오로 붙여야 되겠네.
막, 전부 부서놓고 난리네.
아, 지금 주차되는 관계없다니까.
야, 나 죽으면 안 먹어.
왜? 죽 맛있어.
아이, 안 먹어. 아자 먹어. 아우, 봐.
에이.
그렇지.
너
그렇지, 그렇지.
아, 너 어저께 뭐 먹어?
야, 안 맞,
아까 전복 먹어.
영현아, 숯 한번 해보라, 숯.
힘이 그저 좋아.
야, 아까 나가 아니.
아까
아까 전부
야, 여기 여기 여, 야 여기가 이
전복 지금 못 가지거다.
어제
어, 박아버려,
걸.
걸다 이거, 걸다 이거.
박아버려. 걸 박아, 박아, 박아. 아니, 아니.
걸다 이거.
결부터 아까 혼자
아니, 가운데 박아야지. 에이그, 저거.
그래.
박아야지, 박아야지. 다 죽게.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다 죽게, 저.
나도 것도 되네.
야, 얼른 알로 다 죽게
야.
걸
맹기지.
야, 이거 다
붙여야
뭐,
빼시구나.
걸때 쫓아갈 거냐?
어?
아니, 아니, 아니.
뭐하고 맞아.
아니
걸 붙여야 돼.
아니, 머리 그쪽 하이심을 안 좋다고.
야, 그, 걸자방, 캐자방 다 해본다.
뭐하고 걸.
아니 잘 됐죠?
개, 나고,
아니 지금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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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나지를 않아.
야 매직 것이야 매직.
매직
봐봐, 출로 있잖아.
아까 매직은
아니 지금 매직.
출로 했다.
매직.
아, 아싸, 나 매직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야, 걸이야.
야, 이거 하자, 매직.
여기 표시 나, 이 난 거임.
어, 또 올라해.
정수가
잠깐 잠깐.
어, 동그라통 기름 나더라, 가운데.
왔나? 야, 정수가.
어, 무사, 무사.
암서 이거 난 거임.
응.
왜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노래해주래.
야 뭐 난 거 뭐
아, 왔잖아. 내가 먹고, 잉.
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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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 주라, 이.
철수가 우리 막 해보라.
일단 먹고.
자,
야, 야,
야, 딱 지치다, 딱 지쳐.
에이,
응원, 응원 좀 해봐봐.
야, 니가 땀이 지치게.
토남이 뭐가게요 이거.
아, 으이씨.
이 더위에.
공망해.
나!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몇 번이야 이거. 야, 말 조심하라, 말.
언니 왔다 가.
야,
아니, 나 초콜릿 가져와서
아니, 야, 우리 반장은 오늘 힘이 넘쳤더니 저, 저 구경 막 밀렸나구나.
아이고.
아구, 참 희한하다.
야, 낙이야?
야, 아까 스피드
힘이 들어가서, 힘이 들어가서.
야, 이거.
야, 전부 케이크 뺏겼네.
야,
야, 이제 야, 낙지 많이 주면 잘하네.
할병이 내보라 그래 지금도 개싹 개싹
나가이, 나가이, 나가이.
나가이 나가이.
야, 막아야 야, 꼬부려 놔두라. 야, 꼬부려 봐.
톡, 톡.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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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너.